안녕하세요. 솔코 기술지원팀 김진입니다. 오늘은 스케치 기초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장의 학습 목표는 새 파트를 작성하고 새로운 스케치를 작성하고 스케치의 상태를 이해하고 최종적으로 스케치를 돌출하는 것까지 만들어 보겠습니다. 실제로 솔리드웍스 화면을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새로운 파트를 만들기 위해서는 새 문서를 누르시고 파트를 만들기 위한 템플릿을 여셔야 됩니다. 파트 더블 클릭 해서 파트를 만들 수 있는 환경으로 진입을 하신 뒤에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뭔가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우선 투디 스케치가 먼저 필요합니다. 그래서 스케치 탭에 스케치 아이콘 눌러서 스케치 모드로 진입을 시도합니다. 진입을 시도했더니 메시지로 스케치를 작성할 평면을 선택하라고 메시지가 나옵니다. 솔리드웍스는 이렇게 다음 과정에서 해야 될 것들을 메시지를 통해서 안내를 해주기 때문에 메시지를 보고 아, 평면을 선택해야겠구나 하고 내가 스케치할 평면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스케치 모드로 들어오면 몇 가지 변화가 생깁니다. 먼저 앞에 빨간색 원점이 보이게 되고요. 우측 상단에 확인 코너라고 해서 스케치 모드를 종료할 수 있는 명령들이 있습니다. 또 방금 눌렀던 스케치 아이콘 보시면은 음각 처리돼서 현재 활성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여기에 스케치 일 번이라고 또 표시가 됩니다. 이런 것들을 보고 내가 지금 스케치 모드로 들어왔고 스케치를 편집하는 중이구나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아까 봤던 이 원점 같은 경우는 이 스케치에서 유일하게 움직이지 않는 점입니다. 그래서 모든 스케치를 하실 때는 원점을 잘 활용해서 구속을 잘 주셔야 됩니다. 우선 스케치 도구들을 살펴보면 여기에 몰려있게 되는데요. 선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선을 눌러서 봤더니 연필 모양으로 아이콘이 바뀌고 옆에 선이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선을 그리는 중이구나 확인하시고 선을 그리시는데 스케치 방법은 두 가지 방법으로 나눠집니다. Click to click과 click drag and drop 방식인데, 우선 click to click은 여러 번 클릭 클릭 클릭해서 스케치를 그려주시는 겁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click to click을 이용하시면 끝점에서 바로 새로운 선이 연결돼서 바로 다른 선을 그려줄 수가 있습니다. 스케치가 완성되면 이에스씨 키 눌러서 종료하시거나 빈 공간 더블 클릭해서 종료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클릭하고 drag and drop은 선이 한 번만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선을 하나씩만 그려야 된다. 그러면은 클릭, drag and drop 하시면 되고, 연결해서 그려야 된다 하시면 click to click, 클릭 클릭 클릭해서 선을 그려주시면 됩니다. 명령들은 이렇게 아이콘화 되어 있고 옆에 확장 삼각형 눌러보시면 선뿐만 아니라 중심선이라 중간점선 또는 원뿐만 아니라 원주원, 사각형도 여러가지 메뉴의 사각형을 그려주실 수 있습니다. 사각형을 한번 그려보면 코너 사각형으로 되어 있는데 눌러봤더니 좌측 Property Manager로 전환되고 직사각형 유형에서 코너 사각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일 번, 이 번 숫자가 붙어 있습니다. 이 숫자는 내가 클릭할 순서를 알려주게 됩니다. 코너 사각형은 양 코너를 찍어주시면 스케치가 완성이 되고, 중심 사각형을 눌러서 중심 사각형으로 바꿔놓고 보시면 중심점과 끝점을 찍으면 사각형이 만들어진다 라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각 요소별로 한 번씩 눌러서 스케치를 해보시고, 스케치 필렛 같은 경우는 모서리를 둥글게 만들어주는 기능을 스케치에서도 수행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가지 스케치 도구들이 있고, 아까 중심 사각형을 그리실 때 현재는 대각선으로 중심선이 나가고 있는데 이거를 중간점에서로 바꿔주시면 보조선이 중간점 선으로 바뀌어지게 됩니다. 필요에 따라서 전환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 파, 이 스케치들을 다 삭제할 건데 블록을 어디서 잡냐에 따라서 또 선택되는 게 다릅니다. 블록을 오른쪽에서부터 잡아준다 면 이 사각형 절반에 걸친 것들도 함께 선택이 되는데요. 왼쪽에서부터 선택을 한다. 그러면은 사각형 안에 온전히 들어온 요소들만 선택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필요에 따라서 이것도 오른쪽에서 먼저 출발하시든지 왼쪽에서 출발하시든지 선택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럼 일단 코너 사각형으로 사각형을 하나 그려볼게요. 사각형을 그렸습니다. 그럼 뭔가 이 사각형 안에서도 다른 점이 보입니다. 밑에 두 선은 검정색으로 되어 있고 위에 두 선은 파랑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검정색으로 되어 있는 요소들은 구속됐다고 검정색으로 되어 있는 겁니다. 자꾸 움직여봐도 움직여지지 않아요. 근데 파랑색 선을 자꾸 움직이면은 막 움직여지게 됩니다. 우리가 스케치 모양을 그냥 대충 모양만 만드는 게 아니라 실제 치수를 넣어가면서 모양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이거는 어떠한 치수 구속도 들어가 있지 않아서 마음껏 움직일 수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다면 치수를 넣어보겠습니다. 치수는 지능형 치수를 이용하면 웬만한 모든 치수들은 다 넣으실 수가 있어요. 넣는 방법은 치수를 넣고 싶은 요소 선택하시고 빈 공간 클릭해서 치수 배치하고 치수 값을 바꿔주면 됩니다. 솔리드웍스는 모양 대충 내놓고 치수를 넣으면 그 치수대로 모양이 변경되기 때문에 처음부터 치수를 딱 맞춰서 넣지 않아도 됩니다. 마찬가지의 방법으로 세로 치수도 넣어서 제어를 해봤더니 아까 파란색이었던 선들이 다 검정색으로 변경이 됩니다. 이렇게 구속을 해주시면 되고, 아까 처음에 이 두 선은 파란색이었었는데 이 두 선은 검정색이었었죠. 그 이유는 빨간색 원점에서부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빨간색 원점은 이 스케치 안에서 유일하게 움직이지 않는 점이기 때문에 움직이지 않는 곳에서 시작을 하니까 가로 선과 세로선은 움직일 수 없어서 고정이 되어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모든 스케치는 원점을 잘 이용을 하셔야 구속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방금 제가 그려놓은 사각형 선들과 치수를 제외하고 이런 파란색 아이콘들이 많이 보이게 됩니다. 이 아이콘들은 구속 조건이라고 합니다. 스케치를 하실 때 치수로만 모든 구속을 다 하는 게 아니라 이런 기하 구속 조건을 이용하여서 선과 선 사이 또는 점과 점, 선과 점 사이에 구속 조건을 걸어주게 됩니다. 한번 예를 들어서 보면 선을 두 개 그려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선을 두 개 그리고 이 선과 컨트롤 누르고 이 선, 컨트롤 눌러서 두 개 선을 선택하고 났더니 왼쪽에 구속 조건 부가라고 해서 아이콘들이 보입니다.
수평은 원점에 수평하게 되는 거고 수직은 원점에 수직하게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은 동일선상 구속 조건을 한번 눌러보면 이 선들이 같은 선상 위에 멀어져도 점선으로 연결되면서 같은 선상 위에 있게 됩니다. 이렇게 뭔가 요소들끼리 짝을 맺어주는 거를 구속 조건을 준다라고 말을 합니다. 지금 이 선 두 개 짝 지어졌었는데 요 초록색 아이콘 누르고 델키 누르시면 구속 조건이 삭제되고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 상태가 됩니다. 선과 선에서는 아까 봤던 그런 구속 조건들을 줄 수 있고, 점과 선 컨트롤 누르고 선택하면 중간점 또는 일치 구속 조건이 나옵니다. 중간점은 선의 중간점에 이 점이 들어가 구속이 돼서 선이 몇으로 늘어나든 상관없이 늘 중간점 달라붙어 있는 거를 중간점 구속 조건이라고 하고, 일치 구속 조건은 이 선상 어디에나 이 선이 쭉 따라가게 되는 구속 조건입니다. 마지막으로 점과 점 눌러서 확인을 해보면 수평, 수직, 또 병합이 있습니다. 수평은 점과 점이 수평하게 되는 거고, 수직은 점과 점이 수직하게 되는 거고, 병합을 눌러보시면 점과 점이 하나의 점으로 합쳐집니다. 그래서 어디를 움직이거나 할 때 같이 따라가는 걸 볼 수가 있죠. 이런 식으로 스케치 안에서는 기하 구속 조건과 치수를 이용해서 스케치를 구속을 시켜주면 되고, 이렇게 완전 다 요소들이 검정색으로 변한 상태를 완전 정의 상태라고 말을 합니다. 모든 스케치는 완전 정의 상태로 끝마치셔야 다음에 뭐 어셈블리 작업하실 때나 도면 작업하실 때 정확한 치수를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새로 스케치를 열어서 스케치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스케치 탭에 스케치 아이콘 누르시고 평면 선택하고 일반 선으로 스케치를 시작하겠습니다. 재차 말씀드리지만 원점을 잘 이용하셔야 구속이 되겠죠? 원점에서부터 시작해서 오른쪽으로 수평하게 선을 하나 그려줄게요. 수평한지 아닌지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이 스케치 아이, 연필 아이콘 옆에 노란색으로 수평 아이콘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위치에다가 점을 찍으면은 선이 수평하게 그려진다 라고 포인터 피드백으로 수평하게 선이 그려진다 라고 피드백 해줍니다. 이것들을 포인터 피드백이라고 하는데요. 수평하게 선을 그리고 났더니 구속 조건이 두 개가 걸리죠. 일치 구속 조건과 수평 구속 조건이 걸리게 됩니다. 또 대각선으로 하나 선을 그려보고 마우스를 이동시켜 보시면 파란색 선과 노란색 선이 보이시나요?
이 파란색 선은 그냥 위치 정보만 알려주는 겁니다. 지금 이 상태로 선을 그리면은 그냥 수평한 위치에 선이 그려진다 라고 알려주는 거고, 노란색 선에 스냅을 걸어보시면은 직각 구속 조건이 나오게 됩니다. 이 노란색 선에 점을 찍어서 스케치를 그리면 이 전 스케치와 직각 구속 조건이 실제로 들어가게 됩니다. 한번 클릭해보면 직각 구속 조건 보이시죠? 이렇게 해서 내가 원하는 게 직각 구속 조건을 넣는 거다 라고 하면 이 선 위에다 클릭을 해주시면 되고, 아, 나는 구속 조건 넣고 싶지 않다 라고 하면 이 선을 피해서 스케치를 그려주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수평하게 선을 그려주시고 마지막에 시작한 점으로 다시 돌아와서 스케치를 닫아주겠습니다. 이 점에다가 다시 클릭을 해주셔야 스케치가 한 영역을 만들어주게 되고 그 영역 안 이 부분이 돌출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스케치 완성이 됐는데 일단 아까 봤듯이 이 선들만 검정색이고 나머지들은 다 파란색이죠. 이 상태는 불완전 구속 상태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우리의 목표, 완전 구속을 하기 위해 치수 구속을 넣어보겠습니다. 지능형 치수 아이콘 이용해서 지능형 치수 명령 실행하신 다음에 우선 가로 치수를 먼저 넣어볼게요. 가로선 선택하고 클릭하여 치수 배치 한 다음에 치수 수정을 하시면 되는데, 현재 그려놓은 치수가 구십이 점 삼삼 밀리미터 정도 되네요. 이 치수를 삼십이로 바꾸면은 이 크기가 엄청 줄어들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하지만 그냥 삼십이로 줄여도 이 첫 번째 배치되는 치수에 맞게 스케치가 자동 배율 조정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보던 그 모양 그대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 치수 배치하실 때는 이 전체적인 크기 치수를 먼저 넣어주시는 게 좋아요. 작은 일부분의 치수를 먼저 넣었다가 거기에 맞게 치수 배율 조정이 되면은 나중에 큰 치수 넣으면 좀 모양이 많이 깨지거나 하는 문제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큰 치수를 먼저 넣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마찬가지로 세로 치수를 이십오로 넣어주겠습니다. 지금은 선 하나씩만 눌러서 선택을 했어요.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치수를 넣고 싶다 하시면 선과 점 또는 점과 점을 선택해서 치수를 넣어주시면 되는데, 웬만하면 선을 먼저 선을 선택할 수 있는 상황이라면 선을 선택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유를 알려드리면은 선을 선택하고 점을 선택하면 선 때문에 이미 방향이 한번 구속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수직하게 치수를 뽑을 수밖에 없는데, 점과 점을 눌러서 치수를 뽑는다 라고 하면 점은 방향이 없기 때문에 어느 방향에든지 치수를 넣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의 목적이 수직하게 내리는 거다 라고 하면 선과 점을 선택해서 방향을 한번 구속하고 치수를 넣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대각선을 선택해서 치수를 넣으실 때는 대각선 정치수로 넣을 수도 있고 수 위아래 상하 높이 값을 넣을 수도 있고 좌우 길이 값을 넣을 수도 있습니다. 마우스 위치에 따라 달라지니까 원하시는 곳에 클릭하여 치수 배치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는 대각선 정치수를 넣어줄 거예요. 하고 각도를 한번 넣어볼 건데 각도 치수 넣는 것도 지능형 치수로 다 할 수 있습니다. 각도가 있는 두 선을 선택하게 되면 마우스 위치에 따라 또 원하는 각도 넣어주시면 됩니다. 클릭하여 치수 배치하시고 각도값 입력해주시면 됩니다. 제가 넣고 싶은 치수들은 다 입력이 됐어요. 그런데 아직도 파란색 선이 남아 있습니다. 우리의 목적은 이 선들을 모두 검정색으로 변경시키는 건데 아직 파란색 선이 남아있어서 어떤 거를 추가를 해야 될까 확인을 해보기 위해 파란색 선에 점을 잡고 움직여 보시면 움직여지는 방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방향을 제어해 주시면 돼요. 우리는 아까 이 선은 직각 구속 조건이 들어갔는데 이 선은 구속 조건을 넣지 않고 스케치했기 때문에 따로 구속 조건을 넣어주겠습니다. 아까 바-, 배웠던 대로 컨트롤 누르고 선 두 개 선택하고 컨트롤 떼보시면은 구속 조건 부과해서 왼쪽에 나오게 되고 직각 구속 조건 넣어주면 이제 스케치가 다 검정색으로 변했고 완전 정의 상태가 됐습니다. 그러면은 피처 탭 가서 돌출 보스 베이스 기능을 이용해서 덩어리를 만들어 볼게요. 돌출 보스 베이스 눌렀더니 탭이 또 자동으로 Property Manager 탭으로 전환이 되고 방향 설정을 하실 수 있고 돌출값을 뭐 더 늘리거나 줄이거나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조건들을 다 맞춰놨다 라고 하시면 엔터 키를 누르시거나 좌측에 있는 확인 버튼을 누르셔도 되고 우측에 있는 확인 버튼을 누르셔도 됩니다. 확인.
누르면 덩어리가 완성이 됐습니다. 솔리드웍스에서 덩어리 하나를 만드는 과정은 스케치 명령 누르시고 스케치 평면 잡고 모양 그려주시고 피처 탭에 돌출 보스 베이스 눌러서 돌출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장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고 다음 장에서는 한 번만 돌출하는 게 아니라 여러 번 돌출도 하고 구멍도 내보는 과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